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아들을 위해서라면. 천구백구십 년도의 일. 예, 아니, 아직도 그 책을 보고 있니? 머리 좀 식히겠다고 본다던 책을 공부할 시간이 되었는데도 내려놓지 못함으로 지금 우리 모자지간에 화평의 기류가 흐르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어린 시절 그리고 성장한 이후에도, 아니 사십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끔씩 알프스 소녀를 읽으며 꿈에 잠겨본다. 오두막집의 계단을 올라가면 조그만 창을 통해 저 멀리 알프스산이 보이는 다락에서 볏짚을 요삼아 누울 자리가 마련된 어린 소녀 하이디가 꿈을 꾸며 양의 젖을 마시고 꽃과 구름과 구름 사이에 풀밭을 뛰노는 작은 소녀를 그려보며 내 아들들에게도 행복한 어린 시절을 주고 싶었다. 수공자를 읽으며 어린 소년이 배고픈 자와 아픈 자들을 대해 그 어린 심장에 불쌍함을 품고 무자비할 정도로 냉정한 백작 할아버지의 얼음장 같은 심장을 조금씩 조금씩 녹여 변화시키는 것을 보고는 내 아이들도 그 심장에 불쌍함을 품기를 바랬다. 수궁녀를 읽으면서 비록 이루지 못할 것 같은 환경 속에서라도 환경과 당당하게 맞서며 현실을 이겨나가는 조그마한 소녀를 보며 내 아이들도 현실에 맞서는 당당함이 있기를 바랬다.
백설공주를 읽으면서 계모에게 당하는 어린 공주를 보며 내 아이들에게 엄마 없는 연고로 당하는 슬픔을 맛보게는 안 할 거야 라며 주먹을 불끈 쥔 적도 있었다. 빨간머리 애는 나에게 시골의 정취 있는 집을 꿈꾸게 했다. 개울을 지나 다리를 건너면 가로수가 뻗어있는 길을 마차를 타며 지날 때 새가 울고 꽃이 웃는 그런 시골길을 꿈꾸며 내 아이들에게도 주고 싶은 정경이라고 중얼거렸다. 그런 내가 결혼을 하고 두 아들을 두게 되었으며 꿈을 꾸던 소녀에서 현실에 충실한 여인네로 변했다. 그러면서 무엇인가 아이들에게 자유로움 속에서 질서를 가르치고 싶었다. 아빠의 오랜 해외 생활로 인해 육 개월에 한 번씩 고국으로 휴가를 왔는데 아빠가 귀국하는 그날은 우리 산모자에게는 그야말로 기쁨의 날로서 지금도 아이들과 내가 김포공항 하면 도착할 아빠를 기다리며 즐겁게 먹던 햄버거, 오렌지 주스 라고 답할 정도로 공항에서의 설렘을 지금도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다. 드디어 비행기가 도착했다는 안내 방송이 나오고 엄마는 쑥스러워 저만치 서 있고 아이들은 제일 앞줄에 앉아 나오는 사람들의 얼굴 하나하나를 살펴본다.
키 큰 사람만 찾으면 된다는 아이들은 육 개월 만에 만나는 아빠를 잘도 알아본다. 그때 삼부자의 만남을 지금도 생각해보면 눈물겨울 정도이다. 엄마 말 잘 들었지? 너희들 그동안 싸우지 않고 잘 있었어? 이제 아빠가 왔으니 우리 네 식구 여행 가자. 여행도 공부다. 아빠 품에서 행복해하는 아이들의 웃음을 보며 그때는 내 꿈대로 커줄 것을 의심치 않았다. 그런데 열여덟 살, 열여섯 살이 된 두 아들이 점점 녹록치 않다. 너희들 아무래도 아빠에게 말씀 좀 드려야 되겠다. 엄포를 놔도 옛날 같으면 어리광을 부리며 애교스럽게 그러지 말라던 아이들이 그러세요 하는 것이 조금 더 무섭지 않다는 무언의 표시를 한다. 그날 밤 애들이 컸다고 말을 안 듣네요. 왜, 뭘 잘못했어? 아이, 머리 쉰다고 무협지를 보는데 손에서 놓지를 못해요. 당신 닮았나 봐. 책을 좋아하니. 무협지는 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내 생각으로는 공부만 방해하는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 그 얼마 후 오늘은 어땠어? 아유, 오늘의 방해꾼은 티비였어요. 또 얼마 후 오늘은? 아, 오늘의 방해꾼은 잠이었어요.
그래도 말이야, 우리 아이들 같은 애들도 없어. 아, 그럼요. 그거야 그렇죠. 그러기는 한데 애미의 속은 타들어간다. 솔직히 이 엄마부터가 꿈과 현실이 부딪히는 데서 고통을 느끼고 있는 것이다. 서서히 내 안에서 어떤 각오가 선다. 그것은 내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금식과 기도로 들어가야겠다는 것이다. 어, 나의 적이 무협지와 티비 그리고 잠이 될 줄이야. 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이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다. 네가 애미가 돼서 어찌 그러고만 있느냐 라는 음성이 들리기 전에 빨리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은 나를 기도하게 만든다. 비록 지금은 청소년이 된 우리 아이들이 내가 꿈꿨던 동화의 주인공들처럼 정적인 면은 없는지 몰라도 분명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질적인 변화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의심치 않는다. 지금까지 동화책을 좋아하고 가끔씩 읽어보는 엄마를 보고 내 아이들은 참 이해를 못하겠다는 표정을 한다. 나는 나대로 아이들이 무협지를 좋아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 이 간격을 억지로 메우려 하지는 않겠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또 아들을 위해서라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로만 진력해야겠다는 생각이 천구백구십 년 한 해에 분명 있었다.